들어가는 양은 똑같은데 찬스볼은 디딤발을 더 밀어주는 거야. 근데 얘는 그냥 여기서 딛는 거죠. 그러니까 진짜 카운터 드라이브 같은 게 아닌 이상은 기본적인 드라이브 걸 때 자꾸 왼다리를 찍어주고 찍어주고 하고. 자, 자연스러워야 돼. 자연스러워. 그렇지. 큰 힘 안 써도 자연스럽게 들어와야 된단 말이야. 자, 굳이 이렇게 하고 이렇게 뛰는 게 아니고 그냥 밀고 당기면 되는 거지. 이렇게 제자리에서 연타로 스매시하는데 뛸 필요 없다. 그냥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하다 좋아? 그럼 그때 오른발을 더 띄워줘야 된단 말이야. 자, 어떻게 하시냐면 제가 여기서 하나 해드리면 백으로 걸어보세요. 백으로 걸고 받아들이면 돌아와서 제껴보세요. 자, 준비. 자, 하나, 네, 걸어주고, 아, 지금도. 착! 마지막 동작까지. 자, 하나, 둘, 시작. 그렇지. 자, 에이, 다시. 미리 돌지 말고. 자, 하나, 둘, 걸어주고. 그렇지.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강하게 제꼈지만은, 제꼈어요. 근데 제꼈지만은 그래도 그 다음 하나 더 왔을 때까지는 생각해 주셔야 되는 거죠. 그죠? 자, 쭉. 그렇지. 제꼈지만. 자, 쭉. 하나, 둘, 요런 거. 그렇죠? 이것도 잠깐, 약간 박자 안 맞았어요. 그죠? 여유있게. 자, 시작. 하나, 둘, 그렇지. 자, 시작. 하나, 둘, 걸어주고. 이거 봐. 이것도 안 맞잖아요. 그러니까는, 더 빼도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런 데서 빨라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승환님한테 약간 어설프다고 느껴질 때 이런 거란 말이에요. 박자가 안 맞을 때. 어떤 공이든 내가 박자를 맞춰야 되는데 오히려 약간 본인이 주도하고 있는데도 박자가 안 맞을 때가 있어요. 상대방이 막 꾸역꾸역 받아가지고 빠르게 오면 괜찮은데 막 꾸역꾸역 받아가지고 공이 막 빌빌빌빌 거릴 때 그때 박자를 못 맞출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로빙볼이나 찬스볼 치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런 박자 맞춰야 되는데, 그죠? 자, 하나, 둘, 이런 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자, 쑥, 그렇지. 요런 거. 그렇죠. 지금 어때요? 이승환님도 빗 맞았는데 나도 빗 맞았어요. 이러면 거의 막 엉망진창이란 말이에요, 박자가. 그렇죠. 그런 걸 잘 봐야 되는 거예요. 자, 하나, 둘, 시작, 시작, 에이. 그래서 이런 거, 아이, 보고, 에이, 시작, 시작, 에이. 다시. 자, 하나, 둘, 걸어주고, 걸어주고, 에이, 에이, 에이. 예. 근데 뻗는데 뭐냐면, 뻗는데 요거만 뻗으면 안 되고 같이 나가면서 뻗어야 돼요. 밀질 않고 뻗으려면 밀면서 뻗어줘야 돼요. 밀면서.
예.
이게 헷갈리는 게 찬스볼은 아싸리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예.
얘는 이제 확 들어가는 느낌이 아니잖아요.
네?
그러니까 얘는 확 들어가는 느낌까지는 아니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하고 나와야 되니까.
오른발 왼발 찢는데 던지면 어떻게 이걸 잡아야 돼요?
예. 그러니까 여기서 탁, 탁. 그러니까 마지막은, 그러니까 찬스볼은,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돼요. 들어가는 양은 똑같은데 찬스볼은 디딤발을 더 밀어주는 거야. 근데 얘는 그냥 여기서 딛는 거죠.
결국에는 여기까지는 좀 찝어주는.
그렇죠. 여기서 그러니까 딱 서 있는 위치에서 다리 붙여놓고 중심 이동만 하고 찬스볼은 이 디딤발에서 한 30cm 정도 더 들어가야 되는 거죠. 이 차이예요. 둘 다 많이는 밀어줘야 돼. 뻗어줘야 되는데.
왼발까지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
그렇죠. 그렇죠.
어느 공이든.
그럼요. 그러니까 진짜 카운터 드라이브 같은 게 아닌 이상은 기본적인 드라이브 걸 때 자꾸 왼다리를 찍어주고 찍어주고 하고 하다가 찬스볼 와 그러면 왼다리를 30cm 더 밀어주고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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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이 차이를 둬야 돼요. 근데 이거를 언제 들어오고 언제 그냥 중심 이동만 할 건가 하는 판단을 잘해야 되는 거죠.
자기가 좋아하는 볼을
그렇죠, 그렇죠. 자, 자, 그렇지. 다시. 자, 대신 근데 그렇지, 그렇지. 근데 여기서 이거를 뛰지 않아도 돼요. 굳이 이렇게 하고, 굳이 이렇게 하고 이렇게 뛰는 게 아니고 그냥 밀고 당기면 되는 거지. 이렇게 제자리에서 연타로 스매시하는데 뛸 필요 없다. 그냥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하다 좋아? 그럼 그때 오른발을 더 띄워줘야 된단 말이에요. 자, 자, 어이, 자, 그렇지. 다시. 자, 어이. 그래서, 자, 어이, 서두른다. 자, 어이, 쭉, 그렇지. 쭉, 그렇지. 쭉, 아이 봐. 이게 박자 안 맞잖아요. 그죠? 이런 박자가 맞아야 된단 말이에요. 좋아요. 자, 이제, 자, 여기서 하나 걸고 돌아서 제끼시는 거예요. 여기서는 그냥 뻗고 돌아서는 왼다리가 들어오면서 제껴보세요. 자, 준비. 자, 여기서 걸고, 자, 다시. 자, 걸고, 자, 여기 더 사이드. 자, 자, 걸어주고 쭉, 그렇죠. 다시. 아니야. 마지막에는 이게 아니고 덮어야 돼요. 마지막은 덮어야 되는 공이야. 자, 자, 걸고, 자, 쭉, 그렇지. 괜찮아요. 더, 자, 자, 아이, 쭉, 그렇지, 그렇지. 첫 번째는 왜 걸린 줄 아세요? 생각했어요. 걸면서 생각했어요. 그러니까는 임팩트에 집중한 게 아니고 모양에 집중하니까는 여태까지 본인이 써왔던 힘이 있는데. 그죠? 그러니까 드라이브 걸 때 지금같이 뭔가 맥없다. 그때는 뭐냐면 이승환님이 계속 드라이브 의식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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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쭉, 그렇지. 자, 자, 그렇지. 쭉, 그렇지. 괜찮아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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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괜찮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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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좋아요, 좋아요. 자연스러워야 돼요. 자, 에이.
자, 자연스러워야 돼. 자연스러워. 그렇지. 큰 힘 안 써도 자연스럽게 들어와야 된단 말이야. 자, 자연스럽게 쭉. 다시, 다시. 자, 자연스럽게 쭉. 그렇지. 자, 더. 지금은 마지막에 어때요? 잘했는데 너무 부드러웠죠? 뭔가 짝 이 느낌은 있어야 된단 말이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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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아니야, 아니야. 너무 부드러웠어. 자, 자, 다시. 자, 아이, 보고, 다시. 자, 아이, 자, 그렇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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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괜찮아요. 지금 구질 좋아. 지금 구질. 그렇죠. 지금 구질 괜찮아요. 자, 세 번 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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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두 번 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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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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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좋아요. 그러니까는 막 일부나 선수들 또 세계적인 선수 보면은 드라이브 스윙이 되게 뭐 간결하고 스무스한 것 같은데 공을 엄청 세잖아요. 그 와중에 이런 중심 이동이나 이런 게 다 있는 거예요. 근데 이승환님 뭐냐면 할 때마다 뭔가 힘, 힘 이런 느낌이 있어. 그러니까는 연속성으로 봤을 때는 떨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막 카운터 드라이브 잘 거는 분들도 보면은 별거 아닌 것 같아 공이 막 짝짝 꽂히는 게 뭐냐면 그 부드러운 와중에 자기 힘은 다 챙겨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을 하는 단계를 넘어선 거지. 근데 지금 아직까지 이승환님은 약간 그 생각하는 단계에 약간 지금 거기서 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죠? 자, 대신 근데 그렇지, 그렇지. 근데 여기서 자, 자, 아이, 쭉, 그렇지. 자, 자, 그렇지. 쭉, 그렇지. 괜찮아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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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괜찮아. 자, 자연스러워야 돼. 자연스러워. 그렇지.